이제 위에다가 이쁘게 이렇게 눌러 해주면 되잖아. 이제 약밥을 하려 하면 이제 쌀을 깨끗이 씻어줘야 돼. 옛날에는 몇 시간씩 불리고 하는데 보통 4시간씩 불리고, 불리는 정도는 물량을 조절을 잘 하기 위해서 하거든. 많이 불리면 물을 작게 부어야 되고, 안 불리고 하면 물량을 많이 하고, 쌀 그 불리는 정도에 따라서 물량을 조절하면 돼. 오늘 안 불리고 씻어갖고 바로 약밥을 해보게 간편하게. 건포도는 마실 때 먼지도 먹고 이러니까 한번 씻어줘야 돼. 밥을 할 거니까 불릴 필요는 없지. 호두는 떫은 맛이 나거든. 그래서 껍질을 벗겨서 해야 되는데 10초만 살짝만 데쳐내 가지고 사용하면 되지. 기름기가 있어서 한번 깨끗이 닦아 가지고 이렇게 쓰면 깨끗하지. 밤이 들어가면 맛있지. 한 4등분 정도 큼직큼직하게 한 10알 정도만 넣었어. 호두도 먹기 좋은 크기로.
음, 음,
껍질 뜰는데 다 깔라면 힘들어. 그러니까 끓는 물에 떫은 맛을 제거한다고 살짝 데치지. 물 700g 정도. 이거는 이제 그 쌀 양에 따라 가지고 불린 정도에 따라서 틀리거든. 설탕하고 이런 걸 녹여야 되니까 물에다가 설탕, 계피가루, 계피가루가 안 들어가면 맛이 없다.
음.
소금 반 스푼 더, 진간장 2숟가락 정도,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이렇게 설탕 녹을 때까지 쌀 씻어놓은 거, 안 불린 거. 자, 여기에다가 호박씨라든지 호두, 밤이랑 포도, 설탕 녹인 물 넣어보고 한번 저어봐.
네.
이제 여기 안 들어간 거는 약밥이 되고 나면 참기름 넣고 그때 저어주기거든.
만능찜 쿠쿠가 맛있는 요리를 시작합니다.
계피향이.
계피 향이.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안 넣은 거 있지? 땅콩이라든지 아몬드, 참기름을 또 한 숟가락 정도 주고 저어주면 돼. 옛날에는 이거 하기 힘들어서 불리놨다가 쪄가지고 안에 들어가는 재료를 그거 퍼내가지고 거기다가 또 섞어가지고 양념 빼도 놔놨다가 또 쪄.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뭐 시간이 엄청 걸려. 근데 뭐 요즘 밥통이 뭐 일을 다 하니까 일이 없네. 약밥도 잘 됐어.
자, 이제 약밥은 다 됐고 이제 이게 좀 식혀야 되니까 이제 그릇에 모양도 잡고 하트 하고 싶으면 하트 하고 나머지 재료 다 넣었으니까 마음대로 붓고로 퍼기만 하면 돼. 엄청 잘 됐다. 이게 마지막 성형이잖아. 나중에 잘라가지고 모양 내가지고 보기 좋은 거 여기다 붙이면 돼. 아몬드 슬라이스 된 거 얹하고 이제 꽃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붙이면 예뻐. 이러면 예쁘지.
음.
위에가 얼굴이잖아. 속에도 많이 들어갔지만 대추꽃 한번 만들어 볼게. 이렇게 닦아줘야지. 물에 담그면 이게 부서져 버려. 안에 씨가 들었거든. 돌돌돌돌 이렇게 씨를 싹 빼주면 돼. 납작하게 약간 눌러줘도 되고 단단하게 말아가지고 얄폭하게 이렇게 썰어줘. 이제 위에다가 이쁘게 이렇게 눌러 해주면 되잖아. 이제는 굳어졌으니까 잘라볼게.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먹고 그러잖아. 당도도 적당해. 쌀이 꼬들꼬들하게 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쌀 안 불고 그냥 한 개 너무 좋잖아. 봐봐. 완전 알이 살아있잖아. 꼬들꼬들하게. 됐다. 너무 맛있다.
응.